출판계의 빛과 소금. 이번 달, 아니 이번 주 제가 구입한 책, 출판사한테 받은 책, 중고로 구매한 책 무려 서른세 권이에요. 총 소비 금액은 한 십육만 원 정도 썼고요. 뒤에 제가 출판사에 받은 책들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첫 번째, 제가 산 책. 짠! 정혜원 작가님 신간이에요. 책을 덮고 삶을 열다. 제가 정혜원 작가님 진짜 좋아해서 신간 나온다는 얘기 듣자마자 바로 샀습니다. 이 책 카피가 또 기가 막혀요. 책은 어떻게 삶의 재료가 되는가? 삶을 영원히 바꾼 독서의 마법에 대하여. 이렇게 시처럼 얇은 판형의 에세이라 가장 기대하고 있는 책 중 하나입니다. 철학 vs 철학. 네, 두껍습니다. 무려 천사백구십이 쪽. 제가 강신주 작가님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분 대표작이 이 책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저희 독서 모임에서 이 책을 읽자라고 제가 강력 추천한 책이기도 해요. 저는 전자책으로 읽어가지고 종이책을 이번에 샀거든요. 근데 <laughs> 이렇게 두꺼운 줄은 몰랐네요. 세 번째, 삶은 문장이 되어 흐른다. 이거는 인스타에서 친한 작가님 책이에요. 감성 다이어리 북이라고 하거든요. 짠! 이렇게 한쪽에는 내용이 들어있고 한쪽에는 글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분이 글쓰기 모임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나 좀 글 좀 잘 쓰고 싶어, 혹은 글쓰기 영감이 없어 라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당신은 결코 특별하지 않다. 국내에 많은 정신과 의사들이 책을 쓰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여자의 자존감 문제를 가장 잘 쓰는 작가가 바로 이분, 전미경 작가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불안과 약간 자존감 무너짐에 시달리고 있어가지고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한번 샀습니다. 다섯 번째는 표지가 예뻐서 샀어요. 악의 꽃. 더 스토리 초판본 시리즈라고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초판본 시리즈가 있거든요. 한 권에 한 삼천 원? 사천 원? 그 정도밖에 안 하는데 그래서 이번 달에 굉장히 신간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살까 하다가 요게 디자인이 가장 끌려서 샀습니다. 내가 산 책 마지막은 철학책입니다. 강의 롤랑 바르트의 죽음들. 가을이 되다 보니까 오랜만에 철학이 땡기더라고요. 두꺼운 건 읽기 힘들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얇아가지고 냉큼 샀어요. 이제 이 책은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강의는 롤랑 바르트가 콜레주 드 프랑스에 취임했을 때 한 연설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자크 데리다가 롤랑 바르트가 죽으면서 쓴 애도의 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올가을 철학은 요걸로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출판사에서 보내주신 책들이에요. 첫 번째는 내 말이 곧 커리어가 된다. 이제 이 책은 인스타에서 친한 또 작가님, 신경환 작가님이 직접 보내주신 책인데요. 이분이 굉장히 그 말하기 팁, 대화 팁 같은 걸 굉장히 잘해주시거든요. 제가 요즘 가장 관심 갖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말 잘하는 법 이어가지고 이번에 또 얼마나 말 잘하는 법이 들어있을지 궁금해서 받았습니다. 이번 심리학, 거짓 공감.
요즘 말실수 한번 해가지고 나락으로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정말 요즘 세상 보다 보면 뭔가 극단으로 치닫는다? 나와 다른 의견을 굉장히 포용하지 못하고 이제 극적으로 싸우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내가 매일마다 누르고 있는 그 공감 버튼이 진짜 공감인가? 나는 혹시 에스엔에스에 조종당하고 있진 않은가? 그런 심리를 파헤치는 책입니다. 이제 요거는 창비에서 보내주신 네 권이에요. 제가 일종의 창비 서포터즈 같은 걸 하고 있어서 창비에서 매달 이렇게 네 권 정도 책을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항상 되게 다양하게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번 달은 가을에 걸맞게 시집 한 권, 그리고 과학책을 한 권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애들하고 같이 읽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들하고 같이 읽으려고요. 그리고 안경을 쓴 가을이란 책인데 사실 이 책이 가장 기대돼요. 이게 만화책이에요. 가을을, 가을을 담은 진짜 만화책이어가지고 오, 재밌겠다 하고 있어요. 마지막은 에세이인데요. 그냥 보통 에세이가 아니라 세계적인 재난복구 전문가가 기록한 그런 이야기래요. 그래서 감동적일 것 같습니다. 요거는 흐름에서 보내주셨어요. 도파민 가족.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이은경 작가님. 자녀교육 전문가이자 삼십만 유튜버들의 멘토. 사실 이거 제목 보면서 되게 뜨끔한 게 저도 진짜 집에 와서 핸드폰 많이 하거든요. 진짜 뒤에 이 말 보면서 뜨끔했어요. 부모가 화면에서 로그아웃하면 아이는 가족에 로그인한다. 그래서 요즘 자녀와의 관계가 뭔가 문제가 있으시다면 이 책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더 퀘스트 책인데요. 진짜 애정하는 헤르만 헤세의 신간 에세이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이 삶을 사랑함으로. 제가 진짜 헤르만 헤세 책은 출간된 건 거의 다 읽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에세이가 겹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헤세 책이니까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필사책이 한 권 있습니다. 적을 만들지 않는 백 일 필사. 이제 이혜인 수녀님이 추천하신 그런 책인데요. 되게 이제 필사하기 좋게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책은 받은 지 좀 돼가지고 요즘 아침마다 그냥 이렇게 쓰진 않고 훌훌훌훌 넘겨보면서 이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마음 다스리기 굉장히 좋고 뭔가 화가 많으시거나 불안하시거나 그런 분들한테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은 동아 엠앤비에서 보내주신 두 권인데요. 하나는 양자역학 책이고 하나는 이제 아이들을 위한 철학책이에요. 요즘 인공지능 문제가 많이 나오면서 양자역학이 좀 굉장히 핫하잖아요. 이 책은 양자역학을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책이래요. 저도 이제 이과긴 하지만 <laughs> 과학은 잘 모르고 사실 과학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을 읽으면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십 대를 위한 책인데요. 먹는 것도 철학이 되나요? 요즘 아들이 먹는 것과 관련된 그런 세계사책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책이 뭔가 연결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내용이 굉장히 재밌어 보였어요. 떡볶이 한 접시의 철학.
물질과 정신의 기묘한 케미, 막 이런 식으로 철학이랑 먹는 것을 연결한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책 읽기 괜찮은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책을 다섯 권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갖고 싶은 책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세 번째는 이제 중고책입니다. 저는 중고책을 특히 이렇게 민음사 전집을 많이 사요. 이게 디자인이 항상 똑같기도 하고 굉장히 중고 물품이 많더라고요. 집에 민음사 전집이 한 백오십 권 정도 있는데 거의 한 백 권 정도는 다 중고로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산 민음사 전집은 아홉 권입니다. 첫 번째는 카타리나 블루무 잃어버린 명예. 이 책은 청춘의 독서 있잖아요. 거기에 소개된 그런 책인데 한번 읽어봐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다가 인치님이 마침 피드를 올린 거예요. 그래서 음 좋아, 이번엔 꼭 사야지 하고 딱 구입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파우스트 박사. 이렇게 두 권이고요. 토마스만 책이에요. 사실 이 책을 왜 샀느냐 하면 이번에 노벨문학상 수상자 책을 읽다가 해설에 이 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 안 그래도 읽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읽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냉큼 구매했습니다. 세 번째는 단테의 책이에요. 새로운 인생. 저는 단테가 신곡만 지은 줄 알았는데 이 책도 지었더라고요. 이게 단테의 처녀작이래요. 이것도 되게 유명하죠. 욕망이란 이름의 전차. 사실 이 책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가물가물하더라고요. 원래 유명한 고전들이 다 그렇잖아요. 막 어디서 줄거리는 또 주워들은 게 있는데 아, 이거 읽었나 안 읽었나 약간 헷갈리는 그런 책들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번에 한번 각 잡고 제대로 읽어보려고요. 요거는 잃어버려서 다시 샀어요. 오스카 와일드 작품선. 그래서 오스카 와일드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정말 고전 작가 중에 가장 위트 넘치는 사람, 혹은 인생의 아이러니를 너무 잘 표현한 사람, 바로 오스카 와일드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그런 오스카 와일드의 단편을 모은 그런 책입니다. 요거 두 개는 그냥 싸서 샀어요. <laughs> 하나는 텔크테에서의 만남, 두 번째는 나의 미카엘. 마지막은 제가 이십 세기 작가 중에 가장 좋아하는 작가 보르헤스입니다. 이거 사실 집에 있는데 찾을 때마다 맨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짜증나서 한 권 더 샀어요. <laughs> 이번에 샀던 중고책 중에 이게 가장 뿌듯했어요. 기욤미쇼 책인데요. 이거 다섯 권을 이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새 책이었더라고요. 이게 최근에 리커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 책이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고골의 외투. 고골 단편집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시리즈는 조금 특별하거든요. 이렇게 판형도 독특하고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요거는 사실 이제 무슨 책인지 전혀 모르는데 제목하고 작가가 좋아서 샀어요. 에쿠니 가오리의 즐겁게 살자 고민하지 말고. 요거는 민음사 시리즈래요. 출판사에서 가끔 이렇게 시리즈물을 낼 때가 있는데 이게 인문 잡지 한 편이란 시리즈에서 나온 그런 시리즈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일에 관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음, 중고책이긴 한데 이제 막 밑줄이 막 그어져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밑줄을 예쁘게 그으셔가지고 읽을만 할 것 같아요. 요거 세 권은 원래 좋아하는 책인데 이제 도서관에서 빌려봐가지고 소장하려고 저렴하게 또 득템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시집이 좀 필요해서 두 권 샀습니다. 가을하면 또 시잖아요. 문학동네에서 나온 시인섬 백 기념 티저 시집이에요. 요거는 뭐 진짜 유명하죠. 기형도 시인의 시집입니다. 요거는 아까 카타리나 볼륨의 잃어버린 명예 있잖아요. 제가 <laughs> 그 책을 두 권 샀어요. 아, 아까 그 민음사 버전 살까, 요 예쁜 버전 살까 고민하다가 민음사 버전을 딱 눌렀는데 실수로 이것도 같이 샀나 봐요. 그래가지고 졸지에 책이 두 권이 되어버렸습니다. 맞아요. 요 세 권은 힐링 책들이에요. 요것도 다 도서관에서 빌려봤던 책들인데요. 아주 유명한 달라구트 꿈백화점, 곰돌이푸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 그리고 이거는 뭐 유명한 존머시 이야기. 오랜만에 다시 읽어보려고 구입했어요. 마지막 두 권은 갈매기의 꿈, 그리고 퇴근길의 마음. 퇴근길의 마음은 이다혜 작가님 책이거든요. 이다혜 작가님도 글을 굉장히 잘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밀리에서 제 전자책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읽어야지 했는데 종이책으로 또 싸게 팔길래 그래서 냉큼 샀습니다. 갈매기의 꿈은 이것도 진짜 유명한 책이죠. 요즘 아들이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재독해 보려고 지금 샀어요. 자, 이렇게 서른세 권을 다 깠고요. 아, 이걸 언제 다 읽을 것인가 <laughs> 저도 이제 슬슬 고민이 되는데 그래도 가을이니까 책 열심히 한번 읽어봐야죠. 그럼 즐거운 독서 되세요.